새들이 선호하는 씨앗이 다른 주된 이유는 새들의 생존 전략과 신체적 특징이 각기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먹이 경쟁을 줄이고 다양한 환경에서 성공적으로 생존하기 위한 진화의 결과입니다. 부리 모양과 크기의 차이가 있는데 새들의 부리는 먹이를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도록 진화했습니다. 단단하고 큰 부리를 가진 새, 예를 들어 홍관조는 크고 껍질이 두꺼운 씨앗을 부수기 쉽고 가늘고 작은 부리를 가진 참새는 작고 부드러운 씨앗을 쪼아 먹기 편합니다. 서식 환경과 이용 가능한 자원이 다른 것도 이유인데 새들은 자신이 서식하는 환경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먹이에 적응했습니다. 특정 지역에 풍부한 씨앗 종류가 있다면 그 새들은 그 씨앗을 선호하도록 진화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번식기, 이동 시기, 성장기 등 새의 생애 주기에 따라 필요한 영양분이 다릅니다. 특정 영양소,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등이 풍부한 씨앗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먹이 경쟁 회피도 중요한 이유인데요. 각기 다른 씨앗을 선호함으로써 여러 종의 새들이 제한된 먹이를 두고 직접 경쟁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 많은 새가 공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새들은 특정 씨앗에 대한 선호도를 보이며 이는 각 새종의 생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